종건이 참 대단한 사람이야. 어, 맞다니까 참. 또 주목사 있잖아. 주, 주, 주재하 목사라고. <laughs> 어, 그거 보면 또 우리 주재무 또 멋진 친구.
어, 어, 그럼 멋지지.
음, 주재일이 주시 주상대 주시들 성이 참 양반들이 많아. 이래 보면 하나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나쁘게 인식된 사람 별로 없어.
어, 그런가?
어, 그 내가 이래 볼 때는 주시들이 보면 하나같이 좀 온순하고 이래 보면 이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.
음.
그래서 그, 그게 대표적인 것이 우리 성주이 친구야.
아이고, 고마워.
정말 참. 아니야, 아니야. 나 있는데, 나, 나 솔직히 다른 사람한테 얘기.
눈을 감으면 저 멀리서 다가오는 다정한 그림자, 옛 얘기도 잊었다 하자. 약속의 말씀도 잊었다 하자. 그러나 눈 감으면 잊지 못할 그 사람은 저 멀리 저 멀리서 무지개 타고 오네.
알았어, 식당에. 홍기야, 야, 내가 술 한잔 사줄게. 내가 뭐, 뭐 군대에서 감방 팔아놓은 돈도 있다 해가지고 가가 이제 술을 한 잔 먹어서 저 집 식당에서 안주 시켜가지고, 어? 먹었는데, 니 이리 와봐라. 나 화장실이 어디 있냐 그러니까 저 뒤에 있다더라고. 그 왜 그러는 충갑 이러더라고. 이리 와봐. 화장실 잠깐 와보니까 가르쳐 줄게. 둘이 내 얘기 듣나, 성중아?
그래, 그래. 얘기. 근데, 아니, 니 그뭐 홍기 그 식당 갔댔나?
그래, 내 얘기 들어보라니까.
언제야? 언제야? 그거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.
안 아플 때, 안 아플 때, 안 아플 때, 안 아플 때, 내가 병이 안 났을 때, 그래 가가지고, 야, 홍기야, 니 이게 어, 니하고 내하고 둘이 얼굴 좀 보자.
이, 이, 안 들리는 지도 안 되는데. 그래.
그 우리 그 화장실에, 어?
응, 응.
니가 낯짝이 그게 뭐냐 이러니까 그게 사람 낯짝이냐 내가 <laughs> 이랬거든.
그러니까 홍기는 야, 이 씨발놈아, 니도 얼굴이 만만찮다 이러더라고. <laughs> 나는 이놈아 군대에서 씨발놈아 철모를 하도 많이 해서 그래 얼굴이 찌그러져 그렇다. 삼십 몇 년을 쓰고 나. <laughs> 그러니까 장상훈이도 오라 해가 같이 셋이 사진 찍지 말고 이놈아 그걸 보자. 그래서 장근하면 전화해가 다음에 셋이 참석할 때는 의자를 걸상을 하나 세 개 갖다 놔라. 경로석이라 해가지고 어, 나이 친구들보다 다 십 년 더 늙어 보이니까 <laughs> 총각이 항구라는 좀 빼라.
아, <laughs>
군대 생활 삼, 삼 년도 아니고 삼십 년 만땅 다 채우고 삼십사 년 하고 나와서 호박이 금이 갈 때 안 됐냐. 너는 나를 이해해줘라. 매일 그 배낭 메고 산에 올라가고 뛰어가 다니고 죽다 살도 나왔는데 니는 이놈아 사회생활 했는데 왜 그랬지 그러지 그랬거든. 홍기 보고.
아,
그러니까 씨발로만 노가다 하고 개 씨발 술 처먹고 그래. 야 이놈아 그래도 그렇지 네 얼굴이 사람 얼굴이냐. 그 다음에 장상우이도 많이 늙었어. 장상우이도 많이 늙 마대 가서 동안을 그 주성들이하고 우리 친구들 동안 얼굴 많아.
그래, 그래, 마요, 그래, 그래,
응.
그래, 맞지.
근데 유일하게 늙어 빠진 게 이제 나는 좀 빼라고 항구라는 왜 빼냐 하면은 오직 혼자 군대 생활 삼십이 년 방위 일 년 했는 사람들 삼십 년 했잖아 내가.
어, 어, 어,
그래도 안 그렇냐 솔직한 말로. 삼십삼 년 사 개월 했나 이래 하고 나왔다고. 만다고 세우고 나왔다고.
음.
음. 그러다 보니 그 내가 얘기하는데 성규이 그 고마움은 내가 알아. 내가 가야 불화가 계속 쳐지게 되고 뭐, 뭘 얘기해가 옛날 뭐 커, 컨닝했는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웃음 보따리를 <laughs> 어?
그렇게도 재밌지. 니하고 조강지가 최고야. 아, 맞아. 그, 그리면 니도 스트레스 팔고.
유머가 전병식이 하고.